악취로 고통을 호소하는 서구 지역 주민들의 민원이 일 년 전보다 백 배 이상 늘었습니다. 서구의회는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활동에 들어갔는데 그 현장을 동행 취재했습니다. 대구 공공기관들이 절수설비 설치를 외면하고 있는 가운데 절수설비를 설치하면 상수도 사용량이 이십 퍼센트 정도 절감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구 서구 지역 주민들이 악취로 고통을 호소하고 있다는 소식 여러 차례 전해드렸는데요. 지난해 주민 민원만 백 배 이상 늘었습니다.
서구의회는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각 시설들을 방문해 점검하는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현장을 동행 취재했습니다.
대구 달성군에 있는 쓰레기 매립장입니다. 서구 상리동과 산 하나를 사이에 둔 부분에 대형 기계가 여러 대 놓여져 있습니다. 악취가 기준치 이상 감지되면 자동으로 탈취제가 분사되는 탈취제 자동 분사기입니다. 바람을 타고 서구로 유입되는 악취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대구 공공시설관리공단은 악취가 서구 방향으로 넘어가는 걸 줄이기 위해 지난해 사흘에 하루꼴로 수동으로 탈취제를 분사했다고 밝혔습니다.
뭐 한 시간 단위, 두 시간 단위 저희가 순찰을 돌면서 지역에 그 뭐 그리고 외부인들, 뭐 주민들 그 민원이나 이런 부분들에 뭐, 뭐 좀 민감도가 높다 싶으면은 그냥 시간 단위로 분사를 하고 그렇게 그 측정값하고는 관계없이 저희가 그 주역 주민들 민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냥 산, 선제적으로 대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올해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강화를 할 계획이고.
공단에서는 매립 후 복토를 할 때 밀도를 더 높이기 위한 대책 등 추가적인 조치도 진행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악취는 줄어들지 않은 상황에서 서구의회 악취 저감 특위는 매립지 일대 방수포를 덮는 등 추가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그 삼십칠만 오천 아 지금 현재 그 확장 공사를.
서구 상리동에 있는 음식물 처리 시설. 상리 음식물 처리장에서는 올 상반기 중에 악취를 줄이는 충진물을 교체하고 내년부터는 처리장 주변의 풍향과 풍속에 따른 악취 물질 영향에 관한 연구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건물에 나가는 문마다 지금 에어커튼을 다 설치했습니다. 아, 예. 작년에. 그리고 저희들이 또 작년에 했는 게 이제 그 자체가 이제 우리 그 악취 요인이 뭐 그 황화수소 때문에 악취가 많이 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폴리철이라는 약품을 우리가 그 탈수할 때 투입해가지고 그 발생원 자체를 그 조금 작년에 줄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악취가 조금 저감됐고 작년에.
의원들은 처리장 곳곳을 돌며 음식물 처리 과정을 점검하고 악취 발생 가능성이 있는 곳에 대한 추가 대책도 마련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얼마만큼 어, 악취가 제거가 되어서 나오는지, 아마 아무리 잘 제거가 되었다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주민들이 느끼는 부분들은 미세하게 나더라도 냄새 나는 건 나는 부분들을, 그래서 그 부분들을 우리 여기 사업소라든가 아니면 대구시에서 얼마만큼 더 신경을 쓰고 더 나은 방법을 강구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좀.
서구의회 악취 저감 특위는 조만간 주민들과의 간담회도 열 예정입니다. 이후 보고서를 작성해 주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대구시에 요구할 방침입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대구 지역 공공기관 대부분이 절수 설비 설치 의무를 외면하고 있어 개선이 시급한 것으로 지적되는데요. 실제로 절수기기 사용 사례를 조사해보니 절수 설비를 설치하면 물 사용량이 이십 퍼센트 정도 절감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 대학의 경우 절수 설비를 설치한 지 사 개월 만에 설치비를 회수할 정도로 비용이 절감된 사례도 있습니다. 말로만 이에스지를 외치고 실천하지 않는 실태를 고발하는 연속 보도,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중구청 공중화장실에서 절수 설비를 설치한 세면대 수도와 설치하지 않은 수도의 물 사용량을 비교해봤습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같은 시간 동안 절수 설비를 설치한 수도에서 설치하지 않은 수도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적은 양의 물이 나왔습니다. 절수 설비를 설치하면 단순하게 계산해도 대구시가 연간 상수도 사용량 삼억 세제곱미터를 생산하는 데 투입하는 예산 사백칠십이억 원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십오억 원의 재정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실제 절수 설비 설치에 따른 재정 절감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서울 모 사립대학의 경우 작년 이월 칠천이백만 원을 들여 절수 설비 삼천구십팔 개를 교체했는데 이후 사 개월 동안 월평균 천구백이십여만 원씩 총 칠천육백팔십여만 원의 수도요금이 절감됐습니다. 절수 설비를 설치한 지 사 개월 만에 설치 비용 이상을 회수한 겁니다. 경기도의 한 초등학교도 지난해 사월 칠백만 원을 투입해 절수 설비 삼백십 개를 교체한 후 설치 전 구십삼만여 원이던 수도요금이 곧바로 칠십오만 원으로 십칠만 원 정도 절감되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경북 포항시도 지난 일월 절수 양변기 백사십구 개를 교체한 후 사천사백만 원이던 수도요금이 이천삼백만 원으로 줄어들었고 경기도 성남시 한 복합 쇼핑몰의 경우 절수율이 삼십삼 퍼센트에 이르는 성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대구시는 지금이라도 빠른 시일 내에 전 학교 또는 공공기관부터 절수 설비의 의무시설 기준에 맞도록 반드시 해서 대구 시민과 함께 대구시 물 부족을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구시의회는 내달 이일까지 열리는 제삼백육 회 임시회에서 오 분 자유발언 등을 통해 대구시가 절수설비 설치를 더 이상 미룰 이유가 없다는 점을 지적하고 조속히 절수설비 설치에 나설 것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요즘 우리 생활에는 안전 안내 문자라는 내용으로 실종 경보 문자가 오고 있죠.
실종자 가족들에겐 한 줄기 희망으로 자리하는 이 문자, 관심 있게 바라봐야 하는 이유를 김진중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발령된 실종 경보. 하지만 팔십 대 치매 노인은 경보 발령 사흘 만에 인근 타 자치구의 중랑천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지난해 여름 실종 아동을 찾는 데 도움을 준 건 비슷한 또래 초등학생들의 신고였습니다. 친구의 생일 파티에 가던 중 길을 배회하던 또래의 모습을 보고 몇 분 전 받은 실종 문자를 떠올린 겁니다.
그 분을 유의, 유의 있게 보고 인라인 스케이트 신고 있고 김, 검정색 긴팔 긴바지, 검정색 모자, 그리고 키도 한 백육십 이 정도 나와 있었고 확신이 든 순간부터 그냥 놓치기보다는 도와야 된다는 생각이 그냥 본능적으로 들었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의 제보로 발빠른 대응이 가능해 실종 아동이 가족 품으로 갈 수 있었던 것. 용기를 냈던 아이들은 이제 시민들에게 함께 관심을 갖자고 말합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자기 가족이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고 자신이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을 좀 생각을 하면서 어, 남, 남 같지 않게 그냥 좀 한번 도와줬으면 좋겠다.
실종 사건이 발생했을 때 문자를 본 초등학생, 배달기사, 관광객 등 시민의 제보는 실종자를 찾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실종 경보 문자 제도 도입 후 현재까지 경찰청에서 발송한 문자는 약 사천오백 건. 이 중 약 이십칠 퍼센트가 시민들의 제보로 실종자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민들의 제보. 하지만 최근 제보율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유월이죠. 그때 초창기에는 굉장히 신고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제보도 많고. 근데 지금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뭐 관심도가 떨어지는 거죠.
청량리 로타리에 자리한 작은 컨테이너. 좁은 공간 벽면엔 빼곡히 실종 아동을 찾는 사진과 전단지가 붙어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삼십사 년 가까이 실종 가족 찾기에 앞장서온 나주봉 회장. 이제껏 팔백 명의 실종자를 찾는 데 도움이 된 건 그 누군가의 작은 관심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대통령 선거 공보물에 실종 아동 알리기 내용을 실었던 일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전국에서 몰려온 사만여 통의 전화는 실종자를 찾는 단서이자 씨앗이 됐습니다.
그 제보를 해주신 한 분 한 분 정말로 그 당시에는 저 전화로도 전화로 이렇게 저한테 설명을 해주고 비슷한 아이, 그런 아이가 어느 시설에 있고 또 어디를 가시면은 그런 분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꼭 한번 들려보라고 이렇게 각별하게 제보를 해주시는, 거기에 큰 희망을 걸고 그래도 찾아냈습니다. 그야말로 경찰관의 눈이 돼서 주변을 살펴봐 주실 때만이 실종된 우리 아이들을 찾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과거 홍보 전단지, 현수막 등으로 이루어지던 실종 가족 찾기 방법은 재난안전문자와 같은 오늘날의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변하지 않는 건 시민들의 관심이 중요하다는 것. 내 일이 아니기에 하찮은 일로 치부될 수 있는 제보. 하지만 이 제보가 모이고 모여 큰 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지난 십칠 일 치매에 걸린 아버지를 팔 년간 돌보던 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일이 있었습니다. 또 지난해 시월엔 육십 대 아버지가 뇌병변 장애가 있는 삼십 대 아들을 살해한 일이 있었죠.
장애인을 돌보고 있는 가족들은 이 같은 간병살인, 돌봄살인이 남일 같지 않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부터 가족을 돌보는 게 정신적, 육체적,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힘든 일이기 때문인데요. 뇌병변 손자를 돌보는 할머니의 이야기, 엘지 헬로티비 홍하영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작업치료사와 함께 그네를 타고 있는 한 소년. 소년의 몸은 작업치료사에게 거의 기대 있습니다.
소년은 뇌병변 장애를 갖고 있는 열여섯 살 최환규 군입니다. 목을 가누지 못해 혼자 힘으로 앉아있지도 못합니다. 외부 자극에 반응하지도 않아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때문에 환규 군 옆에는 늘 보호자가 붙어 있습니다.
호전되기가 약간은 어려운 질환이기 때문에 결국은 평생 안고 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고 있고, 실제로도 뭐 환규처럼 이런 마찬가지로 어, 보호자들이 평생 이렇게 데리고 다니고 먹여주고 뭐, 어, 대소변 처리까지 해줘야 되는.
환규 군의 보호자는 일흔 넘은 조부모. 장애로 인해 또래에 비해 몸무게가 적지만 손자를 휠체어에 태우고 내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상태가 더 나아지길 기약 없이 기다릴 뿐입니다.
장애 가진 부모들은 어느 부모라도 극단적인 선택 안 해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저 역시도 해봤으니까요. 너무 힘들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극단적인 선택을 해가지고 갖는 사람들을 이해를 해요, 우리는.
이 가족의 수입은 노령연금과 기초생활수급비, 그리고 이십만 원 조금 넘는 장애수당입니다. 환규군 치료에 드는 비용은 월 백만 원 이상, 기저귀 값도 수십만 원인데다 환규군 누나의 학원비와 가족들의 생활비 등을 합하면 지출이 수입을 넘습니다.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 일시적으로 후원이 들어오면 카드값을 상환하는 생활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치료도 많이 다녀야 되고 우리 내변변 애들은 거의 다 비급여 약이 많아요. 돈이 많이 들잖아요. 정부에서 아무리 많이 지원된다 그래도요, 저희들한테는 부담이 너무 많이 들어요.
최근 대구에서 중증 장애가 있거나 지병을 앓는 가족을 돌보다 경제적 부담이 겹치는 등 상황이 점점 나빠지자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례가 잇따랐습니다. 시민단체는 돌봐야 할 가족이 있는 보호자들이 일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사회가 적극 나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간병살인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사회 시스템의 부재라든지 정책의 부재에서 빚어진 결과이기 때문에 사회가 함께 책임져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돌봄 가족의 피부에 와닿는 복지제도 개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하영입니다.
달서구가 선사시대로 테마거리 조성을 위한 이 단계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선사시대 사람이 현대에 왔을 때 겪을 수 있는 해프닝을 주제로 다양한 조형물이 설치됐는데요. 시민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선사시대 사람이 맨홀을 통해 현대로 시간여행을 왔습니다. 이만 년 전에는 없었던 도시의 모습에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주변을 두리번거립니다. 투명한 유리창이 신기한 듯 두 손을 이마에 대고 건물 안을 들여다보는 선사인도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모두 선사시대 사람들이 현대에 나타났을 때 겪을 수 있는 다양한 해프닝을 생동감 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서구가 선사시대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설치한 조형물인데 보는 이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고인돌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엄마 이건 뭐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이거는 옛날 사람들의 무덤이야 이렇게 얘기해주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역사 얘기도 해줄 수 있고 이러니까 좀 유익한 것 같아요.
이번에 조성된 선사인 조형물은 총 열한 점, 달서 선사관과 한샘 청동공원, 유천동 행정복지센터 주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는 것이 신기해 손을 모아 물을 받아보려는 선사인이 있는가 하면 빨갛게 불이 들어온 가로등을 과일로 착각해 올라가 따려는 선사인의 모습이 흥미롭게 표현돼 있습니다. 이 선사인 조형물은 모두 선사시대 테마거리 이 단계 사업을 통해 완성됐습니다.
이번 선사시대로 테마거리는 달서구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현대와 선사시대를 이어주는 이색적이고 특색 있는 볼거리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만 년의 역사를 가진 달서구의 관광자원을 활용하여 다양한 선사시대 관광 콘텐츠를 계속하여 개발하겠습니다.
이만 년의 역사를 가진 달서구는 선사시대와 관련된 다양한 테마를 앞세워 관광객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친환경 농산물에 대한 관심이 크지만 농약을 쓰지 않으면 병해충에 걸리기 쉬운 게 현실입니다. 특히 양파에는 노균병이라는 곰팡이가 큰 피해를 준다고 하는데요.
용인시 공무원이 이런 노균병을 막는 친환경 약제를 개발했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시 백암면에서 사십 년 넘게 밭농사를 지어온 이은병 씨. 몇 해 전부턴 무농약 재배를 시작했는데 병해가 큰 고충입니다. 매년 점점 더 심해져가는 양파 노균병이 골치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부터 노균병이 나기 시작을 하더니 이제 자꾸 해가 거듭해서 점점 더 나는 거예요. 옮겨 심어야 될 곳은 한정돼 있고 또 양파를 계속 심어야 되면 노균병이 나니까 어떻게 보면 양파 농사를 포기할 정도로가 왔었었어요.
균이 번지면서 잎에 반점이 생기고 결국 말라 죽기에 이르는 노균병. 한번 오염된 토양엔 이듬해 농사 때도 노균병이 이어지게 돼 농가의 어려움이 큽니다. 그런데 이 씨에게 최근 희망이 생겼습니다.
심었는데 노균병이 다시 발생을 했어요. 팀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약제를 계속 지속적으로 쓰-, 썼더니 그래도 더는 번지지 않아 가지고 수확량을 한 반 정도를 했습니다.
농식품부의 연구 과제를 이어오던 용인시 농업기술센터 공무원이 노균병을 막는 약제를 개발했습니다. 병해를 막으면서도 농약 검출이 되지 않습니다.
하는 친환경 양파는 일체 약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욱 그런 노균병이라든가 이런 병해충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것을 또 방지하기에는 너무 어려운데 사용할 수 있는 약제도 없고 해가지고 좀 안타까운 적이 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어, 이거를 방지할 수 있는 약을 좀 어, 사용할 수 있게 된 데에 대해서는 좀 높게 생각을 하고 있고.
용인시 공무원이 농업벤처기업과 개발한 약제는 실증 연구를 마치고 특허 출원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앞으로 등록 절차까지 진행해 농가에 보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용인 지역은 이십여 개 농가에서 친환경 양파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효수입니다.
대구시가 예산 부족을 이유로 중단했던 대구사랑상품권 대구로페이 판매를 재개합니다. 시는 설을 앞두고 지역 소비 활성화를 위해 이월 일일 영 시 십오 분부터 대구로페이 할인 판매를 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로페이 일 인당 월 할인 구매 한도는 삼십만 원, 할인율은 기존과 동일한 칠 퍼센트이고 연간 발행 규모는 약 삼천억 원입니다. 대구시의회 육정미 의원이 발의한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조례안이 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안건 심사를 통과해 본회의 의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조례안은 주택임대차 분쟁 조정, 임차인 보호 및 전세 사기 피해 예방 등의 정책을 수행하기 위해 전세 사기 피해 지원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는 규정을 담았습니다. 부산, 인천 등 다른 시도에서는 전세 피해 지원센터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지만 대구시는 지원센터를 설치하지 않아 피해자들에 대한 체계적이고 신속한 지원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대구 지역 표준지 공시지가가 지난해보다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공시한 올해 일월 일일 기준 대구시 표준지 공시지가는 일 점 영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인 일 점 영구 퍼센트 상승과 비슷한 수준이며 최근 십 년간 가장 적은 변동폭입니다. 최고지가는 Dongseonglo 법무사회관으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일억 이천구백여만 원이고 최저지가는 달성군 가창면의 한 임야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만 이천 원입니다.
남구청이 일 인 가구에게 반려식물을 나눠주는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 사업은 심각한 사회적 문제인 고독사 방지를 위해 실시되는 사업입니다.
대구교통공사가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공사 예산 중 역대 최대 규모인 천사백이억 원을 상반기에 집중 발주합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일 호선 하향 연장 마무리 사업에 육백이십일억 원, 엑스코선 설계 용역에 백억 원 등입니다. 서구가 올해도 취약계층의 도배와 장판 등을 교체해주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합니다. 올해는 사백 가구를 목표로 현재 대상자 선정이 마무리됐습니다. 설날을 앞두고 대구 경북 지역 우수 농특산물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직거래 장터가 오는 이 일부터 삼 일간 수성못 상화동산에서 열립니다. 직거래 장터에선 시중가보다 최대 사십 퍼센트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서구 지역 주민들의 악취로 인한 고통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방안이 언제쯤 마련될지 오늘도 주민들의 시름만 깊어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